먹는 식생활 그것도 조절을 참 잘 하셔야 될 것 같고, 여러 가지로 지금은 힘든, 다들 힘들어하는 시기예요. 근데 이제 우선적으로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시기죠. 이제 장마철, 장마철에 조금 물가에, 물가에 가는 거는 조금 좀 많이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서로 간에 대화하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. 어느, 어느 달에 지금 뭐 이렇게 안 보여주시네요.
어, 안녕하세요.
네. 안녕하세요. 백령법사입니다.
네, 선생님. 어, 이번 시간 주제는 이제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오십일 세가 되시는 칠십삼 년생 계축생분들의 한번 운세를 여쭤보려고 해요.
네. 네. 칠십삼 년 계축생.
네.
예. 우선 그분들은 지금 구설수 조심하고 우선 시비수 조심하라고 그렇게 나오시는데, 예.
네.
아, 금년은 거의 좀 고난이 있다 해도 좀 잘 자기 속마음을 너무 밖으로 표현을 하지 말라고 그러시는데, 음.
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?
아니, 나오면 나오는 대로 그냥 막 주절대고 그러니까 막 사람 대인관계에서도 그걸 싫어할 수가 있죠.
네.
그걸 좀 생각하면서, 생각하면서 이제 내뱉으라 이거죠, 이제.
어, 음.
음, 너무 저기 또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게 그, 그 말이 시비 붙어서 안 좋은 방향으로 또 관재로 또 갈 수가 있으니까, 여러 가지로는 우선 시비 구설수를 막을 수 있는 거는 여러 가지로 생각을 많이 해라. 그리고 또 금년에는 건강상으로도 직장일을 하면서도 그렇고 사업을 하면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가족을 좀 챙겨주시는 주부님들도 그렇고, 어, 건강상으로도 조금 약간은 조금 금년에는 먹는 식생활 그것도 조절을 참 잘 하셔야 될 것 같고, 여러 가지로 지금은 힘든, 다들 힘들어하는 시기예요. 근데 이제 우선적으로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시기죠. 이제 그런 거다 보니까 우선 식생활도 조금 변화가 생길 것 같고, 여러모로 지금 많은 힘들어하는 시기 중에 그 중에서도 우선 소띠가 금년에는 조금 안 좋아 보여요. 그리고 또 더군다나 지금 금년에 여름 장마철, 장마철에 조금 물가에 물가에 가는 거는 조금 좀 많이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어디 가는 길에도 운전, 운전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장거리 운전하면서 하여간 또 너무 이렇게 또 자기 스타일대로 막 그냥 또 활발하게 또 운전하지 마시고 조절해 가면서 양보도 많이 하시고 그래야지 뭐 원만하게 좀 넘어갈 수 있는 해가 아닐까 싶고, 뭐 자손들 있는 자손 쪽으로도 뭐 그렇게 원활하게 우선 가장분들 그리고 또 대주죠. 대주분이나 기주분들도 그렇게 또 좀 원만하게 또 부부적으로 이렇게 좀 대화 좀 많이 하시고.
소띠 이 계축생분들이 이십삼 년 중에서 가장 좋은 월은 언제일까요?
지금 가장 좋은 월을, 어, 가장 좋다기보다는 지금 원만하게 그냥 아무런 건강상 그리고 또 이제 경제적으로 지금 힘들어하는 그 시기에 지금 집안의 그 금전적으로도 그렇게 조금 원만하게 이렇게 따로, 따로 그냥 새는 거 없이 그 나가려면은 서로 간에 지금 대화 스트레스 해소하지 마시고 서로 간에 대화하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. 어느, 어느 달에 지금 뭐 이렇게 안 보여주시네.
어,
우선적으로는 제일 필요한 거는 대화라고 이렇게 좀 나, 비춰주시고 하시는데, 아무쪼록 대화 많이 하셔서 서로 간에 이렇게 좀 언쟁, 부부간에 또 언쟁이 있으면 괜히 또 집안으로, 집안 밖으로 이렇게 또 안 좋게 또 비치고 하니까 대화가 좀 제일 중요하고, 그리고 또 좀 물을, 물을, 물을 자주 드시라고 하시는데, 어, 갑자기.
이거 신령님께서 얘기해 주시는 거죠?
예. 예, 그런 느낌을 주시는 거죠. 어.
어, 그리고 이제 소띠 계축생분들 중에서 태어난 월생이 다 다르시잖아요.
네. 그렇지, 다 다르죠.
어, 선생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이십삼 년도 좀 운기가 좀 좋은 계축생분들 중에 태어난 월생 하나 꼽자면 어떤 분들일 것 같으세요?
음. 글쎄요, 지금으로도 보면은, 어, 팔, 구월생, 팔월이나 구월생 그분들도 그렇게 좀, 그렇게 비춰주시는, 그렇게 기운을 좀 주시는데, 그렇죠.
음,
우선, 우선면으로는 우선 사회생활, 일하는 모든 일을 하는 모든 면에서 우선 원활하게 좀 잘, 좀 흐름을 잘 타시는 분들인 것 같기도 하고, 우선 그리고 또 그 시기, 그, 그분 팔, 구월생들이, 그리고 또 다른 분들 중에 오는 복들도 조금 많이 좀 느끼시는 것 같고, 그렇게 좀 비춰주시는데, 힘들어하는 시기에, 어, 모든 국민들이 다 이렇게 좀 힘들어 하시지만은 잘 이렇게 고난을 헤쳐나가시고, 여러모로, 어, 다방면으로 우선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일을 하고자 하는 거는 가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그렇게 또 가장, 가장이란 분들이 전 그렇게 일터로 나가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하시는 것도 가족을 위해서 하시는 거고 하니까, 금년에는 아무 무탈 없이 그냥 건강을 위해서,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주변에 있는 게 대인관계를 또 원만하게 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원만하게 계묘년에도 잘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를 그렇게 바라는 마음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